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지금 현재 충남 홍성 일반산업단지 완전 초입구에 토지 4,721평이 시장의 급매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충남 홍성군 갈산면 홍성 일반산업단지 완전 초입에 위치하고 있어서 투자가치가 그야말로 최고인 땅 4,721평이 시장의 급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매 부동산을 다음과 같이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충남 홍성군 갈산면 홍성 일반산업단지 완전 초입에 위치하고 있고 2차선에 길게 접해 있는 땅입니다. 면적은 토지 임야 전 잡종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전체 면적 4,721평을 매매한다는 것입니다. 그 지상에 창고 50평이 있습니다. 용도 지역 및 현황을 보시면 전체 토지가 모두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황은 현재 논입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60만원, 최저가 급매로 매매를 하는 것입니다. 28억 3,300만원이 되겠습니다. 접근성을 보시면 서해안 고속도로 홍성 IC에서 5분 거리, 해미 IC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등 그 위치 최상입니다. 추천 용도는 홍성 일반산업단지 최근접지 아주 초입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창고나 공장용지로 사용을 하면 투자가치 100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본건 매매 토지의 실질적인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치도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본건 매매 토지는 홍성 일반산업단지 완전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가 매우 좋습니다. 바로 옆에 29번 도로가 통과를 하고 있고 서해안 고속도로 홍성 IC에서 5분 거리, 해미 IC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등 그 위치가 아주 탁월합니다. 홍성 일반산업단지 초입에 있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공장 부지나 창고 부지로 개발을 하면 그 투자가치 매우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적 모양을 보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건 토지 전경입니다. 세필지 총 4,721평입니다. 지목은 전 임야 잡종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현재 현황은 논입니다. 홍성 일반산업단지 완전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토지 전경을 보시겠습니다. 앞에 홍성 일반산업단지 공장 건물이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화면은 창고 50평과 왼쪽에 비닐하우스입니다. 인접 도로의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바로 직진해서 올라가면 홍성 일반산업단지 공장들이 나타납니다. 홍성 일반산업단지 입구 도로의 모습을 보시고 있고 본건 토지 입구 도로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인접 도로입니다. 본건 토지는 왼쪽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2차선에 길게 접해 있습니다. 이제 동영상으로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왼쪽 도로가 홍성 일반산업단지 입구 도로가 되고 바로 앞에 공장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본건 토지는 일반산업단지에 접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 길게 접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진입도로를 보시겠습니다. 홍성 일반산업단지 입구 도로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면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바로 토지가 나옵니다. 오른쪽에 넓은 본건 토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면적 4,721평의 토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홍성 일반산업단지 완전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개발하기에 아주 유용한 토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상에 50평 창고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토지 4,721평입니다. 다시 한번 본건 토지 입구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바로 앞에 홍성 일반산업단지 공장 건물들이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다는 얘기죠. 본건 지상에 있는 창고 50평입니다. 왼쪽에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반대 방향에서 이 토지의 전경을 동영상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왼쪽에 50평 창고 건물이 나타나고 있고 그 바로 옆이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보시다시피 전후 좌우가 완전히 개방되어 있습니다. 이 지상에 건물을 짓더라도 전후 좌우가 완전히 튀어있는 오픈감 있는 그런 분위기를 창출해 낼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충남 홍성군 홍성 일반산업단지 완전 초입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그 투자가치가 최고이고 2차선에 길게 접해있는 땅 4,721평 매물을 직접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충남 홍성군 갈산면 홍성 일반산업단지 완전 초입에 위치하고 있어서 그 위치 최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토지 면적 4,721평, 지목은 임야와 전, 잡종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현황은 논입니다. 용도 지역은 전체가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좋은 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매매 금액은 최저가격 60만원에 매매를 합니다. 총 28억 3,300만원이 되겠습니다. 접근성은 서해안고속도로 홍성 IC 5분 거리, 해미 IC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추천 용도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공장 부지, 창고 부지로 활용을 하면 그 투자가치 매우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홍성 일반산업단지 완전 초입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위치 최상이어서 정말로 투자가치 아주 좋은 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는 충남 홍성 홍성 일반산업단지 완전 초입에 위치하고 있는 땅 4,721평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공장 부지나 창고 부지로 활용을 하면 그 투자가치가 매우 좋은 땅 4,721평이 시장에 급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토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팔고자 하는 부동산, 임대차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올려드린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